시뮬레이션 스타트!
모두 힘내요.
재장전할게요.
행운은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laughs> 저 어디 있게요?
행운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하나, 둘.
플레이어님, 떨어져.
저 어디 있게요? 와, 이제 놀러 가는 건가요? 토끼의 힘을 보여줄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올인할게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이게 저에게 행운을. 플레이어님, 떨어져 주세요.
하나, 둘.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올인할게요. 재장전할게요.
함께 온천에서 쌓인 피로를 좀 풀지.
얼른 끝내고 설운장으로 돌아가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재장전할게요.
하나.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올인할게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빨리 할게요.
하나, 둘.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게 저에게
저 어디 있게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게 저에게.
행운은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이번 게임은 저희가 승리한 것 같네요.
시뮬레이션 스타트!
시종 다치지 말거라.
플레이어님,
한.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
재장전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하나, 둘.
행운을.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자에게 오는 법이죠.
<laughs> 저 어디 있게요?
미리 재장전할게요.
칭찬해주세요.
행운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재장전할게요.
하나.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재장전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하나, 둘.
이제 저에게 행운을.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조금만 기, 저 잘했어요? 하나, 둘. <laughs> 저 어디 있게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재장전할게요.
하나, 둘.
이제 저에게 행운을.
와, 이제 놀러 가는 건가요?
최고의 플레이를 보여드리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와, 신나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하나, 둘.
재장전할게요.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함께 온천에서 쌓인 피로를 좀 풀지.
얼른 끝내고 놀러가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올인할게요. 이제 저에게 행운을.
저 어디 있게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재장전할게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올인할게요.
하나, 둘.
이제 물놀이하러 가는 거야?
시뮬레이션 스타트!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재장전할게요.
저 어디 있게요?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
하나, 둘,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 어디 있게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옷이 너무 거슬려요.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올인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와, 이제 놀러 가는 건가요?
랩처들은 휴가 같은 거 없대?
저 어디 있게요?
재장전할게요.
하나,
당, 행운은, 행운은 준비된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자에게 오는 법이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행운.
하나, 둘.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하나, 둘. 저 어디 있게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올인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함께 온천에서 쌓인 피로를 좀 풀지.
커맨더의 포텐셜을 보여주세요!
하나, 둘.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와, 신나요.
옷이 너무 거슬려요.
행운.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당신의 운을 시험해보도록 하죠.
하나, 둘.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저 어디 있게요?
당신의 운을 시험해보도록 하죠.
이제 온천을 즐기러 가요.